양준혁 씨의 미래 건강을 구원해드릴 시간이 왔는데요.
네.
자, 최경숙 선생님, 뭘 먹어야 좋을까요? 어떻게 산에라도 들어가서 약초 같은 거라도 캐야 되는 겁니까?
제가 생각하기에는 지금 제철 만난 야채들, 과채류들이 굉장히 많아요.
네, 예, 예, 예.
양준혁 씨한테 정말 좋을 음, 제철 재료, 보약 같은 재료들이 많이 있으니까
어.
고야?
아, 그거 드시면 될 것 같아요.
제철 음식이 보약이다.
네.
네. 양준혁 씨, 육개장이 나왔으면 좋겠죠.
예. 뭐 소고기나 이 참치 뱃살, 뭐 랍스타 이런 거 나오면 안 됩니까?
자, 구원의 밥상이 추천하는 비뇨기 건강에 도움이 되는 제철 재료 지금 공개합니다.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외식은 기본, 맵고 짠 국물 위주의 자극적인 식단. 베테랑 요리 전문가들이 구원 재료로 직접 개발한 구원의 식단이 위기에 빠진 당신의 밥상을 구한다.
아, 제작비의 절반이 들어간 이 기계.
아, 시스템 좋네.
네. 오, 잘 보인다.
오!
오, 오, 맛있겠다.
오.
어, 두 가지야.
아, 올라옵니다.
와.
이야.
양준혁 씨를 위한 구원 재료. 토마토와 부추입니다.
급실망하셨는데요, 표정이?
왜요, 왜요?
굉장히 실망했어.
자, 두 분이 이거를 준비해 주셨는데 최경숙 선생님은 어떤 재료를 준비하신 거죠?
네.
병원의 기록이랑 그거를 보면서 아, 역시 토마토밖에 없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예. 역시 선생님이 다르긴 다른 것 같습니다.
음.
우린 토마토로 알고 있는데 <laughs> 토마토라고.
네. <laughs>
토마토.
<laughs> 토마토. 음식을 또 만든.
토마토.
토마토.
<laughs>
어, 근데 양준혁 씨 같은 분이 토마토로 만든 음식을 좋아할까요?
그러게요.
좋아하게 또 만들어야 되잖아요.
정말 중요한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네.
네.
아무리 몸에 좋다 그래도 즐겨서 먹게 되지 않으면 몸에 그렇게 저는 별로 이롭다고 생각을 안 해요.
그러니까요. 네.
아까 우리가 식단을 이렇게 봤지만 정말 저렇게 일주일 잡수시고 저렇게 건강하실 수 있을까?
네.
살결도 반짝반짝하고 그렇게 했는데 마음이 워낙 고우시거든요.
선생님이 너무 착하시다.
그래서 예, 그래서 토마토
반짝반짝한 게 쉽지 않아요.
아, 이 정도면 반짝반짝하지.
안, 예, 토마토 그래서 물이 적고
이 정도면 괜찮죠. 피부 얼마나 좋은데.
예.
적게 드시고 해가지고 특히 토마토 안에는 수분이 많이 있거든요.
어. 아, 맞다.
그래서 물을 좋아하시지 않아도 그 수분이 많아서
수분이 많으니까.
음.
수분을 채워줄 수 있는
음.
음.
좋은 야채라고 생각이 됩니다.
음. 전립선에 좋습니까? 박태근 박사님?
돔, 토마토가요.
좋습니다. 네, 아주 좋은데요. 혹시 라이코펜이라고 들어보셨어요?
예?
네.
라이코펜.
네.
무슨 두통약 아닙니까?
아닙니다. 이 빨간색을 나타내는 색소 성분입니다.
어.
근데 이 색소 성분인 라이코펜이 그 남성의 전립선 건강에 아주 도움이 되는 식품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라이코펜이 또 어떤 작용도 하냐면 항산화 작용을 하기 때문에 암을 예방하는 그런 효과가 실제로 있습니다.
어. 어.
염 셰프님은 부추를
네.
네, 뭐 남자 하면 뭐 뭐니 뭐니 해도 정력이고요.
준비하셨고요.
요즘 또 부추가 <laughs> 삼월 달부터 부, 아, 구월 달까지 제철입니다. 또 영상을 보니까요, 북을 되게 좋아하시잖아요.
네.
음.
그 아까.
예.
근데 이 부추에는 나트륨을 배출해주는 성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마음에 드는 재료가 바로 부추여가지고 부추를 저- 결정했습니다.
음. 예.
음, 특별히 전립선에 좋다고 하는 이유는 이 정력하고 관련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어.
사실은 이 부추의 다른 별명이 정력채소거든요.
오, 정력 채소요.
정력채소고. 예, 그렇습니다. 근데
어.
이걸 즐겨 먹게 되면은 부부 사이가 너무 좋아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밖에 나가서 좀 일 좀 해야 되는데 남편이 맨날 집에만 있으니까 그래서 이게 게으름뱅이 풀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 정도까지요? <laughs> 어떻게 좀 씻어드려요? <laughs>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근데 채소 자체가 정력 채소라는 게.